대한민국의 민족 정기를 말살하고 국민의 정신을 좀먹는 조선일보 폐간하라! 티비조선 폐국하라! 썩어빠진 신문 조선일보 폐간하라! 백일, 백이 년 동안 대한민국에 아무것도 할 게 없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이 나라 망하게 만드는데 앞장섰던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이한용과 같은 나라 팔아먹은 놈들처럼 일제의 앞잡이 나팔수 역할을 했던 방응모가 일대 사장인 조선일보 오 대째 일제의 앞잡이, 독재의 앞잡이, 부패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방응모, 방재윤, 방일영, 방상훈, 방정호로 이어지는 오 대째 세습 내려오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북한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 세습이에요. 그런데 이 조선일보는 백이 년 동안 오 대 세습이다, 여러분. 오 대 세습이에요. 이거 간과하시면 안 돼요. 이놈들이 허구한 날 북한을 공격하고 뭐 삼 대 세습을 했느니 어쨌느니 하지만 이 자식들은 오 대 세습을 하고 있다. 예? 방응모, 방응모의 양아들 방재윤, 방재윤의 아들 방일영, 방일영의 아들 방상훈, 방상훈의 아들 방정호. 이거 팩트예요, 여러분. 오 대 세습이다. 그리고 방정호의 딸, 한참 전에 초등학생이 기사한테 너 우리 아빠한테 일러가지고 자를 거야 이랬던, 예? 그 딸내미가 잘못하면 육 대 세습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썩어빠진 조선일보, 이거 가만 놔둬야 됩니까? 예? 우리가 윤 도리도리 저 자식을 공격을 하더라도 그놈들의 나팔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조선일보, 티비조선 반드시 폐간 폐국시켜야 됩니다. 일제의 앞잡이 신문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부수 조작하는 신문, 부수 조작해서 광고 단가 올리는 조선일보 폐간하라. 공정성을 상실한 신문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가짜뉴스 남발하는 조선일보 폐간하라.
인쇄하자마자 계란빵 공장으로 직행하는 조선일보 폐간하라. 조선일보 폐간하라. 계란빵 공장도 모질라서 동남아시아로 포장지도 뜯지 않고 수출해서 과일 포장지, 생선 포장지, 튀김 포장지로 전락하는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얼마나 창피합니까? 동남아시아에서 조선일보 좋아 좋아, 질이 좋아, 찢어지지도 않아, 이런 소리를 해요. 그 방송에 나왔어요, 여러분. 저는 거짓말 안 해요. 방송에 나왔어요, 방송에. 얼마나 이게 창피합니까? 어? 조선일보, 동아일보 막 이래가지고, 어? 저 태국이나 이런 데 가면 막 튀김 뭐, 어? 정갈튀김 뭐, 진해튀김 뭐, 어? 닭튀김, 뱀튀김 뭐, 어? 이런 거 막 엄한 거 막 튀김한 거 있죠? 과일 있죠? 열대 과일. 예? 채소 있죠? 그거 싸서 줘요, 싸서 줘. 예? 동아일보 가지고, 조선일보 가지고. 그러면서, 어? 어우, 질이 좋아. 이 신문 질이 좋아. 근데 옆에는 포장지도 안 뜯어놓고 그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세게 포장지도 안 뜯은 신문 이렇게 싸놓고 그거를 싸고 있어요. 예? 그런데 한술 더 떠서 아프리카까지도 수출한다. 아프리카까지. 예? 이런, 어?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예? 이런 신문이 조중동이에요, 여러분. 부수를 얼마나 지네들 말로 뭐 백삼십만 부, 백오십만 부를 하지만 실제로 보는 신문, 돈 받고 배부하는 신문은 오십만도 안 되고 삼십만이라는 얘기도 있고, 예? 얼마 전까지도 전철에 내리면, 어? 오만 원짜리 두 장 들고 만 원짜리 열 장 흔들면서, 어? 일 년만 봐주세요, 이거 줄게요, 이지랄하는 놈들. 아니, 일 년 보는데 십만 원을 제가 받아. 그런데 신문값은 만 오천 원이야. 그럼 열 달이면 십오만 원이죠. 어? 두 달 더하면은 삼만 원. 예? 십팔만 원이야. 그런데 일 년만 봐달래. 그러면 십만 원 받고 열 달 보면 팔만 원에 일 년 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또, 어? 구독 취소한다 그러면 억지로 막 집어넣겠죠, 옛날처럼. 예?
그런 신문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어? 많이 어? 백 몇십만 부 한다 이래가지고 광고주들한테 니네들 야 우리 백오십만 부야 광고 단가 이래. 아이고 뭐 그게 아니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그래? 어 니네들 회사 턴다. 우리 기자들 능력 알지? 어? 공정한 언론은 아니라도 어? 약점 잡는 거는 세계 최강이야. 니네들 약점 잡아서 한번 때려줄까? 티비조선에 방송 내줄까? 조선일보에 낼까? 이러면 깨갱해요, 깨갱. 왜? 다 같은 시래기들이니까. 광고를 내는 놈이나 광고비 받아 처먹고 부스 조작하는 놈이나 다 똑같은 놈들이다. 지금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예요. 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의 앞잡이 나팔수, 지금도 윤석열의 나팔수 앞잡이 노릇을 하는 조선일보 폐간하라 임마. 야 이 쓰레기 신문 폐간하라고. 정신 차려 조선일보. 민주정권 들었으면 나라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민주정부 사사건건 발목 잡고 뒤통수 치고 가짜뉴스 남발했던 조선일보 티비조선 당장 폐간해. 국민의 명령이다. 당장 폐간 폐국하라. 쓰레기 신문 당장 폐간하라. 조선일보를 폐간하라. 양심도 없는 신문, 가짜뉴스 남발하는 조선일보, 티비조선 당장 폐간 폐국하라.